이월 이십육일 재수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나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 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마태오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육 절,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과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의로운 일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이제 곧 사순 시기가 시작됩니다. 사순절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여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탈출한 일을 기념하는 유월절을 준비하는 참회의 시기임을 기억합시다. 메멘토 호모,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먼지일 뿐입니다. 하느님은 자비로우시고 우리를 다시 부르시기 때문에 우리는 당신 곁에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죄로부터 벗어나 당신께 가까이 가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죄에 대한 진실한 깨달음과 뉘우침은 무엇보다도 고해성사를 통해서 혹은 사랑과 용서로부터 제공되는 작은 참회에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듯이 스스로 나팔을 불지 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시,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 그렇게 하여 네 자선을 숨겨두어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세 가지 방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선을 베풀고 기도하며 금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랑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눈치채지 않는 방식으로 그것을 수행하는 것을 제안하셨습니다.
자선을 베푸는 것은 우리처럼 하나님의 자녀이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어 선함을 행하는 것입니다. 단식을 하며 우리의 본능과 욕망을 조절하고 노력하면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열심히 그리고 부지런히 일하며 기도로 하느님과 만날 수 있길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변을 정리하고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소셜미디어 사용을 줄이고 가족과 함께 생활하며 쾌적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조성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불편함을 감수하고 이기주의적인 마음의 적과 투쟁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사순절을 위해 보다 구체적인 참회의 계획을 세워봅시다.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숨겨져 있는 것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행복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사순절은 참회와 기쁨의 시간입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회개와 기도를 통해 우리의 죄를 반성하며 깊은 명상과 경건한 생활을 통해 수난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말고 나 자신에게 집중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기쁨이 없는 경우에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그분은 기쁨의 근원입니다. 하느님 아버지, 이 사순절에 저는 저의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 주님의 십자가 고통을 생각하며 회개와 기도로 당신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